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이번에 매입 잡고 상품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서 어, 영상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엔카 진단 나가고 있으니까 보험이나 기본적인 것 다 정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이라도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는 거니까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 바라겠습니다. 이 차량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십사 년식에 사만 킬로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이시고요. 한 분께서 꾸준하게 운용하시던 차량이시고 직수입으로 역수입으로 해서 구입을 하신 이후에 명의자 변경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한 분께서 사시고 키로수 사만 킬로다 보니까 뭐 보나마나 상, 상태는 되게 좋습니다. 아마 전국에서 가장 짧은 키로수에 가장 좋은 가격대에 완전 무사고 차량은 찾기 힘드실 겁니다. 보통적으로 아무리 키로수가 좀 짧고 사고가 없다고 하더라도 사천만 원 중반에서 육천만 원, 칠천만 원까지 올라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아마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실 겁니다. 일단 이 차량은 삼 점 오 에코부스터 차량이시고, 어, 에코부스터는 이천칠에만 나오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 요 십사 년까지 십오 년 바로 라이트 변경 전까지 모델, 라이트 변경이 되면서 여기가 없, 없는 모델이 있어요. 저건, 저도 이제 에코 부스터 이 점 칠 차량을 한 두 대, 두 대 정도를 했었는데, 요 차량은 십사 년식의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간 모델이다 보니까, 어, 요 모델까지는 아무래도 삼 점 오에 에코부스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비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시고 힘은 뭐 삼백육십 마력대가 되다 보니까 마력수도 상당히 좋은 편이시고요. 토크도 육십 토크가 가까이 되는 토크다 보니까 아마 이용하시면서 힘이 부족하시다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으실 겁니다. 요거 기본적으로 이십 인치의 스텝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크롬 바디가 블랙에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렇게 보시면 중후하고 아메리칸 같은 그런 멋이 좀 느껴지는 차량이실 겁니다. 거기다가 에이치아이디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그 점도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썬팅을 제가 갖고 와서 다시 진행을 했고, 고객님께서 엔진오일 디스크, 패드 교환을 해 놓으셨으니까 상당히 좋은 메리트를 갖고 계실 것 같고, 그리고 요 에프 일오공 바디에서 오일팬 누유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차량은 키로수가 사만 킬로대 너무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현재 전혀 누유도 없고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하체도 기본적으로 저-, 전체 다 이렇게만 undercoating이 되어 있어요. 제가 하부 영상도 올리겠지만 undercoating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 어, 이 전차주 분께서는 라이딩할 때, 자전거 라이딩할 때만 이 차량을 끌고 나가셔갖고 이용을 하셨기 때문에 키로수가 상당히 짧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크롬 휠이 이십 인치가 들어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스텝도 일반 뭐 렉스턴이나 비교, 비교 대상 차량보다 훨씬 단단하게 운영이 되어 있고, 어, 키로수가 조금, 아, 여-, 아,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약간의 크롬 뜬 거는 살짝 보이지만 휠 쪽은 백화 증상도 없을 정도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오 점 오 베드가 들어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짐칸에서도 상당히 유리하실 것 같고요. 근데 뒤쪽으로 와서 보여드리면 에프엘오공에서는 국산 차량하고 좀 틀린 거는 이렇게 보시면 미국 차량이다 보니까 깜빡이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빨간색으로 불 나오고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은 견인고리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그리고 오 점 오 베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자전거 캐리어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 베드 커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삼 단 베드식이고 일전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볼트 돌리는 식이 아니라 불편하다 보니까 이렇게 고객님께서 더 투자하셔가지고 삼 단 개별로 이렇게 열 수 있는 방식으로 세탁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수납함 공구함도 따로 제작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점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라이딩 이용하시면 사용하시다 보니까 거의 뭐 짐 실을 일이 없으시다 보니까 안쪽 짐칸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기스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견인고리도 다 갖고 계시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발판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오르고 내리고 하실 때도 상당히 불편함 없을 정도로 잘 운영이 되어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에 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 그리고 크롬 같은 경우에는 옆에 스텝 말고는 상당히 깨끗해요. 별거 증상 아예 없을 정도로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보시면 하체도 언더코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 영상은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운전석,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고요. 일단 에프엘오공이다 보니까 안쪽에서 본, 어, 깜빡이 소동되는 것도 다 보실 수 있는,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부-, 보통 이렇게 폴딩식이 들어가는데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사람 한 분이 누우셔도 백팔십 이상이 나오시기 때문에 누워서 주무셔도 될 정도의 사이즈가 충분히 나오는 차량이시고, 안쪽에 미국 차량이다 보니까 총기함 같은 이런 공구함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좌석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조-, 좋을 것 같고요. 이 열 legroom은 뭐 콜로라도도 그렇고 렉스턴도 그렇지만 뭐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거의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완전 다리를 쭉 펴고 갈 정-, 가도 될 정도로 legroom 자리가 상당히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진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이 열 컵홀더부터 시작해서 전, 전좌석 가죽 시트 다 스티어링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일 열로 가서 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일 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앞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uto window, auto light 들어가 있고요. 유압식 악셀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악셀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십니다. 예, 그래서 악셀 조절을 하시고 편하게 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키가 작고 크고 <laughs> 상관이 없으실 것 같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키로수는 사만 킬로미터대, 사만 킬로미터대 실키로수입니다. 마일 아닙니다. 키로수입니다. 사만 킬로미터대 차량이시고, 기본적으로 엔진 온도, 뭐 냉각수 온도, 주유, 미션 온도까지 다 나타나는, 사-, 나오고 있고요. 컬럼 방식으로 이용한 요 연식대는 기어 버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paddle shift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키도 두 개가 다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 점도 좋으실 것 같고, 이름부터 사륜, 사엘 다 아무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필요한 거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센서 백화 증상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어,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장착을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에프엘오공의 가장 뭐 불편한 거에 이제 락폴딩이 안 되는 건데, 요 차량은 락폴딩까지도 되는 모델이니까 시동을 끄시면 자동으로 접힙니다. 자동으로 또 시동을 켜시면 자동으로 열리시고, 일반 컨트롤로 해서 접고 피고 가능하십니다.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뭐 에이필러부터 시작해서 차체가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보조석은 이렇게 손잡이까지 달려있는 모델, 그리고 수납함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넓게 빠졌기 때문에 거의 한 미니 냉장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인 신조의 차량이시고, 보시면 트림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깨끗한 차량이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선글라스함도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는 차량, 그리고 뒷열 삼 열 보시면 삼 열 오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캠핑이나 일반적인 차량에서 이 차량만큼 아마 좋은 차량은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 현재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은 타이어만 조금 교환만 하시고 타신다고 하시면은 상당히 좋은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타이어 값이 이십 인치 부담이 되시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에서 다 절충을 해드리고 상, 가장 좋은 방안으로 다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사 년식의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사만 킬로미터 차량 삼 점 오 에코부스터 엑스엘티 모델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매입자분 에프 일오공 하부 영상 찍으면서 구입하시면서 좀 조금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일 인 신조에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된 차량이었고, 최근에도 어 계속 운영하시다가 이번에 저한테 판매를 해주신 건데, 이번에 탑차 구입을 해서 이제 개업을 하셔갖고 이 차량을 판매를 해주셨고요. 기본 이제 undercoating 일전에 다 해놓으셔갖고 하체는 뭐 상당히 깨끗한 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대, 누유도 하나도 없이 치킨면 곳 없이 잘 되어 있고, 뒷대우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판스프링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셔도 전혀 이상 있는 부위 없으시게 잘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하체 전체적인 하부 모습 한번 중통부터 시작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앞에 프론트 쪽 보시면 앞쪽도 보셔도 누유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undercoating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좀 참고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고요. 아, 저 프론트 쪽으로 가서 이제 좀 보여드리고요. 제가 이 차를 이제 양평에서 끌, 끌고 왔는데 앞쪽에서 살짝 그 링크 쪽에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 점은 제가 이제 주문을 해놓고 부품을 주문을 해놓은 상태니까 오는데도 제가 교환을 해놓고 판매를 할 거고요. 전체적으로 누유도 하나도 없이 워낙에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능상에도 지금 누유 하나도 안 찍혀, 안 찍혀있는 차량이십니다. 앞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프론트 쪽 이렇게 해서 하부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